안녕하세요. 엔제이라이팅입니다. 다양한 기능이 있는 스마트 전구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패키지 박스를 개봉하면 설명서와 전구가 있습니다. 전구는 이이십육 소켓으로 기존에 사용하던 소켓이 이이십육 이면 호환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모델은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가정에 공유기가 있으신 곳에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제품을 개봉 후 소켓에 장착해주세요. 점등 후 앱을 받아주세요. 링크는 하단에 있습니다. 앱을 실행 후 이메일로 가입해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장소를 선택해주세요. 장소는 추후에 변경도 가능합니다. 벌브를 선택해주세요. 전구를 앱에 보는 것과 동일하게 껐다, 켰다 네 번을 반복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앱과 동일한 타이밍입니다. 전구가 깜빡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사용하는 와이파이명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스마트폰 와이파이 목록에 ledvance 스마트 선택해주세요. 목록에 없다면 다시 점등 소등을 반복해주세요. 성공적으로 연결된 모습입니다. 점등, 소등, 색온도, 알지비 컬러 예약 시간 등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엔제이라이팅 스탠드와 함께 스마트 전구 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구매는 엔제이라이팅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